우선 도란 검 시작할 거고요.
몰아쳐.
이게 딱 이 상성 구도가 보시면 이 결국에는 좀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게 뭐냐면 서로 갱 회피 좋고 암살자에다가 레벨 육을 찍으면 킬각이 나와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피즈는 레벨 육을 찍고 리신에게 풀 콤보를 박아봤자 리신은 원콤이 안 나는데, 피즈는 레벨 육 타이밍 때 이 강인함을 들지 않으면은, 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중간 그 순간까지도
강인함을 들지 않으면은 리신의 궁극기 그 씨씨 시간에 반응을 하지 못해요. 우선, 우선 그 핵심이 뭐냐면은 보면 상대가 결국에 한방 싸움을 하는 챔피언이잖아요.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치고 빠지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딜교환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뼈방패를 선택을 했고, 어차피 리신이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서 이 마방이랑 방어력이 굉장히 높아요. 보세요. 어, 얘는 패스. 대충 한 이 정도 봐봐. 이십팔, 삼십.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갈리오 볼게요. 갈리오 삼십, 삼십이, 리신은 삼십육, 사십. 삼십육에다가 기본이 삼십이라는 건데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에이피 상대로 그렇게 마방이 높다는 갈리오도 삼십인데 리신 또한 삼십이라는 거죠.
백전백승.
우선 이 초반 라인전은 솔직히 말하자면 저렇게 초반에 갱킹을 강하지 않은 챔피언이 상대가 편에 있다고 하면은 어떤 스킬 찍어 상관이 없어요. 전 용서 못합니다 이런 거. 일 레벨 데미지가 진짜 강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레벨 굉장히 약한 챔피언이 상대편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감전 터트리면서 딜감 박아주면 돼요.
곧 나의
상대가 씨에스로 못 먹게 할 수 있어요. 상대 씨에스 먹으려고 하면 앞, 앞으로 나가서 너 먹을 거야? 한 개에 오백 원 이런 느낌으로 견제하려고 하면은 모든 씨에스를 받아먹기가 어렵고,
해야 할 일.
평타를 두 대 맞고 그냥 이득. 이게 왜 이득이냐. 결국에 피즈는 피흡을 할 수단이 없어요. 피흡을 할 수단이. 근데 리신은 이 레벨 찍게 되면 어떻게 되냐? 딜교환을 하죠. 보이시죠? 아, 감전 박았을걸. 나도, 나도 놀랬어. 이게 킬각인 줄. 이게 킬각이었어? 야, 정말 어마무시하죠.
것이요.
이미, 이미 놀란 거야 이 피즈는. 그리고 이거는 던지는 이유가 그냥 poking하려고 던지는 거예요. 이미 라인전 그냥 상성에서부터 게임이 박살이 나버린 상황이고, 상대가 씨에스를 먹으려고 할 때마다 이 스킬 통해서 견제를 하는 식으로 할 텐데, 네, 상대가 좀 사정거리를 잘 조절을 하네요. 우선 아직까지는 이 카직스가 갱킹을 온 타이밍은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씨에스 받아먹고 W만 아끼고 있으면은 절대 갱킹 안 당하거든요. 그냥 이 타-, W 찍 타이밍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감전 딜교환 이, 이에다가 이 평타 한 방에 들어가면은 감전이 터지니까 그런 식으로 딜교환을 진행을 했고, 컷.
퍼스트.
아 진짜 우리 정글을 왜 안 와? 근데 희한하게 상대편 정글은 진짜 이런 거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
아직 남은
봐봐, 심지어 와드까지 한 방 남겨놓고 갔어. 이, 막, 이 좀비 와드 먹으라고. 이게 진짜 사랑이 아닌 뭐겠어. 나도 이런 사랑 받고 싶다. 부럽다.
우선은 초반에 강력한 라인전을 바탕으로 그냥 진짜 이 딜교가 말이 안 돼요. 이 초반에 강력한 딜교를 바탕으로 많이 이득을 본 상황이고, 이 카직스 때문에 결국에 좀 원래 쏠, 뭐야, 근데 킬도 피즈가 먹었는데 어떡해? 카직스 때문에 어떻게 좀 아쉽게 킬이 좀 비벼지긴 했는데 크게 상관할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어차피 이 상성 구도가 많이 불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상관이 없는 상황이고, 슬로우 붙여주면서 확실하게 딜교환. 아 근데 이거 평타 한 번 안 들어간 게 너무 좀 큰데? 아, 플 써야겠다 그냥. 그리고 잘 마무리했죠. 보시면은 그냥 이 라인전 딱 이 렙 때 일 렙부터 느낌 맞죠? 그냥 이 피즈는 상식적으로 이 리신을 이길 수가 없는 구조예요. 대부분의 근거리 챔들이 거의 피즈 이상인 챔피언들이 많이 없는데 근거리는 초반에 약하기 때문에 좀 많이 불리하게 시작을 하는데, 이 리신은 초반 라인전이 강력하기 때문에 초반부터 굉장히 유리하게 게임을 굴릴 수가 있는 찬스가 나오게 됩니다. 좀 많이 유리해지는 상황이고, 이제 리신의 강점은 집을 갔다 와서 발휘가 돼요. 집에 갔다 와서 톱날 단검을 구매를 한 이후에 라인에 복귀를 하게 되면은 이 타이밍 때부터는 킬각이 장난 아니게 나오게 되는데, 이 톱날 단검을 구매를 하면은 그때 한 레벨이 오쯤 될 거예요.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하면은. 지금은 좀 킬도 많이 먹고 여러모로 좀 의외의 상황으로 좀 많이 성장을 한 상황인데, 아이 까비. 그러니까 대충 톱날 단검 뽑으면 한 오쯤 되는데, 이 레벨 육 타임 전에 만약에 톱날 단검으로 큐큐이 한번 때리면 대부분 반피 이상이 나오거든요. 큐큐이 한번 맞춘 다음에 레벨 육을 찍으면은 그 예상치 못한 킬각이 나오게 됩니다. 여, 좀비와도 좀 많이 먹는다 시작부터. 우선 좀 라인 당겨둔 다음에 딜교환할 수 있는 구도 만들어두도록 할게요. 이거 딱 봐도 카직스 근처에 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상대 이 피해주면서 딜교환하고, 그리고 이 피즈의 이 쿨타임보다 저의 Q 쿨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네, 씨에스 못 먹게 방해해줘야죠.
조심스럽게.
보이시죠? 그냥 피즈는 답이 안 나와요. 그냥 무조건 정글러를 부르는 수밖에 없고, 저는 그 전에 주변 시야 좀 장악하고 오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야 하오?
이 정글러를 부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 W만 아끼면 안 돼. W만. W만 안 쓰면은 절대 각이 안 나와요. 제가 카직스였다고 하면 또 아까 그 무궁무진한 사랑으로 미드에 왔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목이요.
아 진짜 그만하라. 와 진짜 근데 너무 심하다. 상대는 저런 거 해주는데 난 희한하게 이런 거 해주는 사람 못 만났어. 씨 부러워. 그 괜찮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렇게 킬. 피즈는 아까 얘기했죠. 절대 못 이겨요.
자신감뿐이죠.
상대가 그냥 들어와도 이런 식으로 궁 활용만 하면은 킬각을 절대 잡을 수가 없고, 애초에 이거는 카직스가 미드에 한 육 분에 한 다섯 번인가 네 번쯤을 왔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진작에 제가 게임을 더 깔끔하게 끝냈을 거예요. 이거는 절대 상성이 못 이겨요. 이 근거리 챔피언들 가지고 피즈는.
진짜 카직스만 아니었으면 진짜 박살이었는데 아쉽네. 라인 관리까지 해줘? 야씨, 너무 지극정성 아니냐. 우선은 괜찮습니다. 집 빨리 갔다 올게요. 이제 뭐 다음 아이템은 선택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월식을 가장 뽑는 게 가장 베스트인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월식을 구매를 진행을 해줄 거고요.
이 정도
핑크와드 한 개씩은 계속 구매를 하겠습니다. 이제 그냥 이제 이 피즈 입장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떻게든 그냥 밀고 로밍 가자, 밀고 로밍 가자 이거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을 밀고 있고, 사실상 만약에 로밍이 성공할 만한 라인이 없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편한 거죠. 니달리 핑와사. 상대편 카직스가 온 거에 비해 니달리 안 했기 때문에 핑크와드 한 개는 사줘야죠.
깨달아야 스스로의 문제를
안 그러면 나쁜 사람인 거야.
아는 것이오.
상대는 그렇게 오는데 넌 그동안 정글 들었으면 그걸 핑와 사야지. 우선은 솔직히 라인은 뭐 상대가 정글러가 좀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좀 당기거나 그런 식으로 해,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애초에 카직스가 워낙에 리신을 잡기 좀 많이 힘든? 리신이 그냥 맘먹고 사리기만 하면 좀 잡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또 카직스가 미드에 오는 움직임이 보였죠.
내 여정은 날 이곳으로 이끌
이건 다시 한번 라인 당기겠습니다. 아직은 궁이 없기 때문에 좀 사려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 것 같고, 지금은 좀 사리면서 할게요. 어차피 Q farming이 되기 때문에 사리면서 해주고 있고. 아우 얄미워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카직스 bottom인 거 봤는데 이 바보.
용은 불꽃으로 변한다.
이렇게 네, 그냥 상황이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실히 미드 상황 압도적이죠. 이제 이러고 게임을 어떻게 풀지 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선 라인 한번 좀 밀어준 다음 bottom을 한번 뛰어보도록 할게요. bottom 상황이 좋기 때문에 당장 카직스랑 일 대일로 마주친다 하더라도 그렇게 일방적으로 당할 만한 에이치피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혹시 몰라도 쭉 뛰어주고 있고, 아하, 이것만 잡지 못하니까 좀 게임이 많이 불리해졌네요. 지금 top이랑 bottom이 좀 박살이 나면서 많이 힘든 상황이고, 우선은 이선만 하도록 할게요.
평화를 기원. 얼마나
이제 라인 푸시가 좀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선만 하고, 우선은 지금 플래시가 도는 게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이거는 카직스가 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을 거다라 생각이 들어서 라인 유지하겠습니다. 아, 조금 답답하네요. 다른 라인이 다 터지고 있어가지고.
오늘
우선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서포터가 집에 갔다 와서 미드로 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라인 한번 밀어준 다음에 주변 핑크 와드 있나 이런 식으로 시야를 제거하는데 노력을 해주고 있고요. 또 이, 이거 킬각이다. 보세요. 이거 점화 팔 초 남았잖아요. 팔 초. 되게 재밌는 킬각 하나 보여드릴게요. 미니언의 Q 마치고 이렇게 이, 이 감전에 점화가 터져요. 이거를 통해, 와! 그 와중에 그거 먹으려고 하는 거 봐봐.
자비를
양아치 아니야 이거 완전. 너 깡패야? 어이, 당황스럽네 그냥. 진짜.
이런 식으로 킬각 잘 만들어냈고 이제는 상황이 너무 유리하죠. 근데 솔직히 미드는 유리하기는 다른 라인이 좀 많이 터져 있어가지고 게임이 불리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름대로 이 주도권을 바탕으로 전령도 먹고 많이 유리한 상황을 조금이라도 만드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고요.
용의 영혼을 연
우선 이제는 라인 좀 밀어준 다음에 좀 로밍 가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워낙에 로밍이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라인을 밀고 궁극기를 사용해서 호응을 하기만 하면은 워낙에 로밍이 좋아요. 이렇게 라인 밀고 조금이라도 좀 괜찮은 라인이 있다 싶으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처는 단순한 흉터 이상이오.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되새겨주는 지침이오.
킬 만들어냈고
얼마든지 더 덤비시오.
우리 편 없나요?
용의 아직
보이지 않아. 예, 저의 정글은 블루 먹으러 왔네요. 씁쓸하네요 정말. 설마 이러고 궁극기 맞은 다음에 점화 딱 킬 박힌 다음에 킬까지 줘버리는 그런 상황? 나 순간 긴장했어. 나이스. 이미 멘탈이 나가버렸죠. 이 중국 유저들이 기본적으로 멘탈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솔킬 이렇게 따여버리면 이럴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원래는 좀 평타가 강한 게 많아가지고 뭐 평타가 많으면 평타 강한 게 많으면은 그 이름 뭐야, 닌자 신발? 아, 판금장화. 그래, 판금장화? 씨씨 많으면 헤르메스를 가는데 그건 낭만이 없잖아요. 이 판은 바로 쿨감신 가겠습니다. 그 플래시 쿨 타임 빨리 돌리려고. 아하, 무리해버렸죠.
직접 깨우쳐 주겠소.
뭐 되나?
혹한의 추위에
플래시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안 되나?
견해를 펴
라인만 쭉 밀어줄게요. 우선은 카직스가 뭐 풀도 사용을 했고, 지금은 카직스가 제가 만약 카직스였다고 하면 집 갔다가 이 미드 근처로 올 거예요.
뭐라 생각하시오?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무리하지 않고 미드로 올라가겠습니다.
때로부터 전해지는 사랑 그 자체.
아마 이거는 전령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임을 취한 것 같고요. 데미지 보이시죠 그냥. 요!
우리 따윈 필요 없소.
아니 진짜! 아니 이거 다리우스까지 왔어? 아 큰일 났다. 이거 근데 다리 미아평 안 찍히지 않았나? 다리는 몰랐는데? 요! 우선 이거는 <laughs> 진짜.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핑와가 안 박혀서 좀 이런 것도 있거든. 뭐 괜찮습니다. 게임이 좀 많이 비벼지고 지금 뭐 상대가 제 레벨을 따라오긴 했는데 이것 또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게 사이드 구도에 갔을 때 훨씬 더 많은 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시
이제 사이드에 가면은 일방적, 어 근데 이거 카직스 먹었는데 그거 맞아요? 어 나이스. 이러면 괜찮을지도. 카직스가 노플인데? 더블유만 잘 박으면 돼. 아 근데 갈리오가 너무 터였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제, 이제 이러고 일 대일 구도에서 리신이 안 밀리는 게 핵심이에요. 어, 근데 우선 아까 근데 죽은 게 너무 크긴 하다. 우선 리신은 핑와 맨날 두 개씩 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웬만해서 여유가 있으면 정글 쪽에 하나씩 박아줘야 되고, bottom에서 큰 싸움 나이스. 근데 제가 아는 카직스는 이런 거 못 참거든요? 한번 대기해볼게요.
감각을 넓히시오.
노플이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못 참죠.
수행.
정글 잘 마무리했고, 혹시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네, 점화로 마무리했습니다. 혹시 모르는 거여서 그냥. 이제 이러고 피즈가, 피즈는 그 생각 할 거 아니에요. 어, 리신은 궁이랑 점화 다 빠졌네? 이러면 내가 붙으면 이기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될 텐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안 줘요. 절대. 그리고 이제 이 정도 레벨이 되면은 보시면 이 스킬 한 방에 원거리 미니언형이 클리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라인 클리어도 굉장히 빠르고, 리신이 무조건 라인 클리어 나쁠 거라는 그런 좀 선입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데, 아 지금은 집 안 갔다 와서 그래요. 굉장히 빠르고요.
동요하지
우선 지금 그라가스는 보이네 이제. 아, 겁을 먹어버렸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딜교환 쓱 한번 해주면은 피즈 당황스럽죠. 들어간다? 카직스 안 보이기 때문에 안 갑니다. 그냥 데미지가 이래요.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야.
사로잡혀.
이 사람이 그냥 바보가 아니잖아. 심지어 전 시즌 챌린지 선저온 피즈 장인인데 이렇게 당해버리면은 어지러운 거야 그냥. 이건 딱 봐도 카직스 있죠. 절대 안 나갑니다. 저희 정글님은 지금 정글 파밍하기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편의를 받으러 해야죠. 아니 핑와 한 개라도 사면 얼마나 좋아. 핑와도 한 개도 안 사. 갱킹도 안 오고 그냥 미워.
요.
이게 문제가 그냥 저는 상관이 없는데 이 로밍 가는 게 안 보이다 보니까 답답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답답하네요. 핑와라도 한 개라도 사주지. 아 이거 카직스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이거는 그냥 저희 또한 그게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래서 죽어버리면 어떡해 얘들아. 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마무리가 됐네요. 아 근데 정글님 제발 핑와 하나만 사서 막아주세요.
정말
다른 거 바라지 않아요. 핑와 하나만 사주면 돼요. 왜 안 박아주는 거예요? 그동안 정글 많이 먹었는데 레벨 차이가 두 개란 말이지. 하나만 사줘요, 하나만. 아 진짜. 근데 우선은 뭐 템트리가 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거 그냥 이제 이거, 이거는 좀 제가 개인적으로 리신 많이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암살을 하려면 확실히 그 독사의 송곳니가 여기서 정말 그냥 최고의 선택이에요. 근데 이 리신은 두 번째 아이템으로 밤의 끝자락을 갑니다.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 아이템 스탯이 이 체력이 붙어 있어가지고 잘 안 죽거든요. 핵심이 그냥 들어가서 한번 상대편 원딜을 죽이면은, 그러니까 제 개념은 그거거든요. 야, 다리우스 나이스 플레이. 들어가서 상대를 원딜을 암살을 하기만 하면은 상대편은 리신이 탱커, 탱템이 없어도 죽이지 못해요.
가야 하오.
그리고 이렇게 그냥 월식 터트리면서 더블유 사용하면 상대가 답이 안 나오죠, 딜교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보이시죠, 이 딜교환 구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답 안 나오는 거. 너 또 카직스 왔지?
백과 백성은
아 진짜! 우리 정글 뭐해! 나 너무 억울해 죽을 것 같아. 심지어 핑와도 안 사줘. 아 진짜.
한계를 모르는데 어찌 그 한계를 넘어서겠소.
우선 이거 밀어주고 사이드로 갈게요. 라인 클리어 보이시죠? 굉장히 빠릅니다. 이거 그냥 이거 다이브 각 봐도 되는데? 아 근데 긁어가 안 보이는 게 좀 무섭긴 하다. 어 진짜 너무 많이 오네? 어 진짜 정신이가 나가버릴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좀 무리한 것 같은데?
잠시
학살 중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핵심인 거예요. 보시면 생존력이 말이 안 되잖아요. 웬만한 그냥 어떠한 챔피언을 하든 이런 건 방금 무조건 죽어버리는 상황이었는데 기, 기본적으로 리신은 월식이 터져버리는 순간 잘 죽지 않아요. 이게 그냥 그 항상 얘기했던 스탯이 높으니까 잘 죽지 않는다는 점이고, 웬만해서 그냥 카직스 같은 챔피언들이 잘 커버리면 그냥 미드 챔피언들은 딜템을 가기 때문에 그냥 죽어버린 경우가 많은데, 이 카직스로 리신을 죽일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적어요. 그냥, 그냥 딱 봐도 좋지 않아요? 그냥, 그냥 질 각이 안 나오잖아. 내가 그래서 리신이 좋다고 계속 얘기한 거거든.
용에게도
이제, 이제 이러고 사이드 가서 어떤 그림 나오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thank you인데 근데 이거? 싸움 열어도 나쁘지 않아.
내가 지고 있는 법
아 근데 싸움이 안 열렸네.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여기서 암살각 보겠습니다. 저는. if 만약 피즈였다 내가? 전 이렇게 오거든요. 네, 이렇게 잘 마무리를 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회는
이제는 게임이 그냥 끝나버렸죠. 이미 그냥 진짜 장난 안 치고 초반에 bottom 라인도 조금 불리했었고 그냥 정글 미드만 계속 왔는데 미드가 받아내면서 라인을 이길 수 있는 챔피언이 과연 몇 개나 있을까요? 장단컨대 미드에서 많지 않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약팔이가 아니라고 하는 게 상대가 아까 봤다시피 이 사람은 몇 시즌 동안 챌린저 일 등을 찍었던, 일 등까지는 아니고 천 점을 찍었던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당한다는 건 그만큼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내가 이십팔 분 동안 갱킹을 일곱 번인가 여덟 번인가 받았단 말이야. 이제는 그냥 여기서 한타를 해도 되고 뭐 해도 좋아요. 이 정도로 잘 큰 리신은 다 해봐서 아시겠지만 한타도 굉장히 좋을 뿐더러 그냥 답이 안 나와요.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
이거, 이거 이렇게 딱 템 뽑은 다음 다음 아이템으로 스테락 갈 거거든요. 이제 어차피 딜적으로는 충분한 데미지 나오고 여기서 스테락까지만 구매를 하게 되면 상대편은 리신을 잡지도 못할 뿐더러 그냥 각이 안 나와요. 각이. 이 봐봐요. 계속 이렇게 인원이 비잖아. 리신, 리신이 아까 피즈 잡아낸 다음에 이 카이사를 bottom으로 불리다 보니까 상대편은 이렇게 무리해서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걸 받아칠 만한 능력이 없게 되고 저희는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죠. 이, 아 그리고 레드는 제 겁니다.
해야 할 일을
이게 요즘 원딜들 그냥 아무리 못 크든 잘 크든 레드 계속 주니까 버릇이 나빠졌어. 이제는 그냥 에이디 챔피언 한 다음 내가 잘 컸다. 레드 바로 앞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내 여정 날 그곳으로 이끌
이제 여기서 사이드로 계속 가줄게요. 사이드로. 원래 레드는 강자가 먹는 거야. 그 우선 이제 사이드 고도에 가가지고 상대가 리신을 자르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리신은 지금 템이 이렇게 잘 나온 상황에서 웬만해서는 이 대 일 또한 가능한데 다리우스는 좀 피하도록 할게요. 다리우스 좀 tanky하기 때문에 카직스가 모인 타임에 라인 쪽 밀어주고 바론 버프가 나왔다 보니까 바론 쪽으로 합류해서 네, 게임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사실상 카직스가 암살을 하려고 해도 제가 일 대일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줄 것이오.
네, 저쪽으로 가지고 가주는 식으로 할 거고 이 위쪽 시야를 좀 뚫어주고 올게요. 어차피 뽀삐가 한타에 합류하는 것보다 제가 한타에 합류한 게 훨씬 더 지금 도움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노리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고, 어, 이니시각 좀 세게 보이죠?
오직 나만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아, 까비! 다리우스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이건 아깝다. <laughs> 그냥 이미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그냥 리신이 봐봐. 리신이 다른 딜러 챔피언들과 다르게 tanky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상대는 들어올 만한 각이 잘 안 나오거든요. 당구도 때려 생각을 많이 했을 거야. 그냥 뭐 솔직히 말하자면 그냥 방금, 방금은 리신 말고도 워낙 잘 커는 상황이다 보니까 게임이 좀 많이 답이 안 나온 상황이었는데 그냥 어떻게 하든 이 상황을 만든 건 저인 게 확실하기 때문에 상관없다라는 얘기죠.
평생
우선은 저희가 바론을 이제 치러 갈 텐데 아마 이쪽엔 시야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라가스가 아까 미드 쪽으로 왔기 때문에 바론을 막으러 온 상대편을 자르기 위해서는 이만한 포지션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고 쪼이러 가도록 할게요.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안녕하세요, 리신입니다. 이제 바론 버프 쳐야죠.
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요.
카직스는 제가 좀 견제해줄게요. 다 뭐야 여기서? 님들 뭐함? 거기서? 이거 바론 너무 늦게 쳤는데 이러면?
용의
좀 이상한 짓 했다 이 바보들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걸 뺏기면 진짜 말도 안 된다 너희.
제압되었습니다.
야 진짜 이거 말도 안 된다. 야 진짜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여기서 이즈가 그것만 안 했어도 잡았어. 이거 이해를 못하겠네? 여기서 뭐 하는 건지? 아 진짜 우리 팀 뭐해 진짜. 아니 또 드림팀이 걸려버렸어. 씨. 아니 홍주 십 연패 가자? 나가. 장난, 장난 분위기 보면서 칠했죠. 지금 굉장히 연패해서 어? 마음이 아픈 상황인데 친구를 다듬어줘야지 그렇게 같이 공격하면 되겠어? 어 근데 어지럽네? 아니 이거는 벽을 안 넘는 갱맘의 제대로 맞서를 벽을 넘기 싫은 사춘기 이즈를 처음 봐. 이건 사춘기거든. 네, 그래도 아직 할만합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어.
어 근데 이게 게임이 좀 이상해졌다. 어... 우선 제 생각에는 한타 포지션 최고는 그냥 카직스 잘라주는 게 최고인 것 같으니까 카직스 보도록 할게요. 원딜을 굳이 볼 만큼 가치가 없기 때문에 저 카이사가 이건 카직스 좀 잘라주는 식으로 포커스를 둘 거고요.
용의 영혼이
아니 설마? 아, 우리 팀 뭐해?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야.
아 아깝다. 이거 와 당구 영 점 일 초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건. 이건 우선 미드 웨이브부터 밀게요. 미드 라인부터 밀어야지 상대가 좀 급해지기 때문에 라인 한번 좀 밀어줬고 poking으로 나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poking을 너무 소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 애들이. 이렇게 소극적이지 않아도 됐던 것 같은데. 아니? 용을 먹히고 나니까 갑자기 다, 과감해진다고요? 오호 참 갑자기 게임이 어지러워졌어요. 아 미안해요.
끝없는 시련.
어 아프다 얘도 이제. 아니 카직스가 안 보이니까 천천히 갈게요. 이거는 직선이 안 보여서 하지. 어 더블 바로 박지. 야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됐지?
영혼의 휴식 시간이요.
아니 님들은 왜 축제 분위기야? 아 그럼 비하 발언하지 마세요. 제가 그거 얘기했죠.
어디로 가야 하오?
그 국적을 한 번에 싸잡아서 뭐라 하는 건 안 됩니다. 나갔다 오세요. 그거는 님들이 할 얘기가 아니긴 해. 그거는 애초에 정지를 당할 수가 있단 말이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는데 그래도 안 될 건 안 돼요. 일반화는 안 돼, 일반화는. 근데 우선은 아직까지 괜찮아요.
목에 달린
아직은 이제 사이드에서 충분히 강점이 있고 상대가 이제 그냥 저를 잡으러 오도, 오도록 만들게요. 어 근데 이게 진짜 어지럽네. 게임이 되게 불리하다. 우선 제가 생각하는 가장 베스트는 뭐냐면 어 그러니까 우선 사이드에서 리신이 카직스한테 맞고 시작해도 카직스는 무조건 리신 못 이기거든요. 이제 카직스를 계속 제 쪽으로 부르는 게 가장 베스트고.
피로 단련한 주문.
아 나이스! 따라가야죠. 왜 안 따라가? 우선 저는 사이드 계속 가면서 상대에게 압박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아, 그냥 진짜 와주지. 근데 아, 이게 이렇게 됐네. 솔직히 내가 못했다. 나 그라가스를 생각을 못했어. 갈리오군 바로 설 줄 알았는데. 우선 근데 이거는 그냥 오 대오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뭔가 어, 솔직히 오 대오는 지금 안 질 것 같긴 하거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번에 뭐 그냥 칼바람 한단 마인드로 가겠습니다. 칼바람 하자. 어, 채팅은 뭔가 빼놓을래. 아, 근데 칼바람은 안 질 것 같긴 해 아직은. 아, 근데 다리우스가 은근히 안 죽긴 하겠다. 어, 근데 이즈리얼 템 선택 좀 마음에 들어요. 걔는 어중간하게 여기서 다른 아이템 가는 게 아니라 이 방금 아이템 가는 건 굉장히 좀 효율적인 선택이고, 이, 아, 뽀삐 아이템 나오나? 우선 저는 계속 한타는 좀 아군 팀원 그냥 이즈리얼 W로 지켜주면서, 어, 뭐야, 내가 원하는 팀이 아닌데? 한타는 이즈리얼 좀 W로 지켜주면서 지키면서 하도록 할게요. 이 W 스킬도 워낙 원딜을 지키기 좋은 그런 구성인데다가 상대가 들어와야 되는 조합인데 리신이 있으면 확실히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난 속죄할 것이오.
이거는 좀, 아, 다리 일 대일 지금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겨요. 다리가 너무 잘 컸어. 레벨도 높고. 얘가 나보다 템이 잘 나왔잖아. 난 좀 싼 템인데 상대는 좀 비싼 템이 많이 나와서 못 이겨. 안 돼, 이건. 다리랑 일 대일 하려고 하면 안 돼. 근데 니달리 부른 다음에 이 대일은 되긴 하는데 뭔가 우리 정글 친구가 좀 제 주변에 오는 거 싫어해서 아마 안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다 보니까 이거는 좀 가도록 할게요.
오늘 당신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이렇게 미드 한번 좀 밀어준 다음에 사이드로 오는 게 가장 베스트죠. 시야를 더 잡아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사이드 시야 먹을 수 있도록 좀 도움 주도록 할게요.
난
어이씨, 무서운 거 봐. 어이씨, 저 당당한 걸음걸이. 치감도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집 갔다 내가 라인 한번 밀고 치감 하나 사와야겠다. 우선 그냥 어중간하게 사이드 운영하지 말고, 원래, 원래는 근데 마스터 그만 정도 되면 사이드 운영이 됐었는데 요즘은 좀 운영이 안 될 만큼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서 그냥 이건 사이드 운영 말고 오 대오 그냥 계속 할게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
라인 클리어 한 번, 라인 쭉 밀고, 네, 집 갔다 오겠습니다. 아, 초시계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 전 초시계 쓰지 않고 얘기했습니다. 진정한 고수는 그런 수비적인 아이템 가지 않는 거거든.
얼마나 어리석었던
어, 우선 딜은 이즈가 카이사보다 앞서고 상대편은 그냥 주의할 만한, 주의해야 될 만한 게 딱 이런 암살자밖에 없으니까 암살자들만 좀 이제 옆에 또 근데 먼- 먼저 치는 게 맞나 싶네? 어... 이거는 좀 차주는 각 볼게요.
새끼.
아, 저 칠만한 거 같은데 경? 괜찮은 거 같은데? 아니 카직스가 문제인 건데 내가 카직스 좀 사주고 싶은데 경? 나이스, 이런 먹었다. 이즈 옆에 계속 붙어줄게. 이즈 옆에.
이즈가 훨씬 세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온 다리우스 마킹해주면서 좋은 결과 만들었고, 야, 이제 그래도 마지막 한 건 했는데 좋았다. 뭐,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지진 않았네요. 미안해요. 뭐 더블유 이거 에이피 계속일걸요?
지난 용기를 반드시 해보시고.
네, 에이피 계속 맞네요. 아, 근데 뭐 어떻게 상대가 나한테 어떻게 얘기했어. 그런가 그러니 하세요. 수고. 키.